네. 아, 아, 네. 안녕하십니까. 중고등부 총무 선생님을 맡고 있는 김경준입니다. 네. 그, 저희가 이제 중고등부 아이들이, 학생들이 이제 성탄절 연극 발표를 할 건데요. 어, 이 연극은 앞서 말씀드리자면 아이들이 다 아이디어를 내고 아이디어를 대본까지 어, 다 쓰고 해가지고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의 이제 어, 자작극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체 제작된 어, 그런 오리지널한 어, 오리지널 빠장이고요. <laughs> 아이들이 이제 크리스마스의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을 다 담았으니까 잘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오빠, 오늘 크리스마스잖아. 그래서 내가 오빠를 위해 선물 준비했어. 오빠가 좋아했으면 좋겠다.
와, 진짜? 너무 고마워.
근데 오빠는 혹시 날 위해서 뭐 준비한 거 없어?
어, 나는 준비를 미처 못했다.
아, 그래도 크리스마스는 연인끼리 선물해주는 날인데 노력을 해서야 하는 거 아니야?
정말 미안해. 다음에 사줄게. 내가 성탄 예배를 준비하느라 미처 바빠서 선물 준비를 못했어. 나한테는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거든. 어, 그래서 나는 오늘 교회 나가려고. 너도 같이 가자.
아, 맞다. 오빠는 기독교였지? 난 안 가. 오빠 혼자 가.
Thomas, Jean-Baptiste, à table. 하느님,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가족을 항상 지켜주시고 성모 마리아의 보호가 항상 함께하길 바랍니다. Au nom du Père, du Fils et du Saint-Esprit. 아멘.
자, 미신, 밥 먹기 전에 성경 구절 하나씩 읽자. 또! 너무 지겨워! 왜 맨날 성경 읽어야 하는데?
어허, 크리스마스는 가족이 함께 모여서 성모 마리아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거룩하게 보내는 거야.
아빠! 성탄절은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날 아니요? 이렇게 배웠는데.
어, 나도 성당 안 간지 좀 오래돼서 잘 모르겠네.
나는 선물 받고 나가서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거야.
Thomas, Jean-Baptiste, revenez ici.
No! No!
엄마 아빠는 저렇게 재미없게 마리아, 마리아 얘기만 해. 그러니까 아빠는 성탄절 의미도 제대로 모르면서. 근데 막상 나오니까 상점도 닫았고 뭐 할 게 없네. 추워지기 시작한다. 그러게. 어, 저기 교회가 있네. 추운데 저기 하나 들어가자.
자, 얘들아, 우리 이제 모여서 성탄 예배 드리자.
아니 엄마, 예배는 무슨 예배야? 저 러시아 놈들 때문에 다 폭발해서 무너지고 먹을 것도 없는데.
아나스타시아, 그게 무슨 소리야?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찾아야 하는 거야. 그리고 전쟁터에 나간 아빠를 위해서 기도도 더 해야지. 엄마, 나 추워. 배고파.
아 몰라. 크리스마스인데 선물도 없고 이게 뭐야?
맞아, 선물. 엄마, 우리 선물 어디 있어?
이반, 이 와중에 선물 타령할 거야? 오늘은 성탄절이야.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오신 날이라고. 하나님을 의지하면 뭐든지 채워주실 거야. 아빠도 지켜주실 거고.
난 아빠 너무 싶어. 나 선물 받고 싶어. 나 선물 받고 싶어. 나 선물 받고 싶어.
하나님 도와주세요. 너무 힘듭니다.
아, 성탄절인데 이렇게 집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아 참 힘들구려. 경민동무, 주민동무 잘 지냈는가?
상민 집에서라도 이렇게 모여서 성탄절을 같이 보낼 수 있으니 그나마 좋네. 저 수령 동무 사진이라도 좀 지우고 예수님 그림으로 바꾸고 싶긴 하지면서도 말이야.
저기 옆마을에 가면 어떤 한 동무가 본인 집을 교회처럼 만들었다고 들었다길래 그래서 우리 같은 북조선 기독교인들을 다 같이 초대해서 모인다 하구려. 그 우리도 거기로 가보는 게 어떻겠나?
아, 절대 안 된다 이래. 에, 가다가 본데 어디 보기라도 하면 우리 내가 다 먹었어.
아, 그래도 주민 동무 말대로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어? 빨리 가자.
아, 난 안 갈게. 동문회랑 안 갔어.
총각날 새끼 나는 간다.
아까는 오빠한테 좀 미안하네. 오빠 찾으러 교회 한번 가봐야겠다.
아니, 얘들이 어디로 간 거지?
Thomas, Jean-Baptiste, où êtes-vous?
거기 있어.
아까 우리가 엄마한테 너무 심하게 한 것 같아. 이반, 안나, 블라디미르, 엄마 찾으러 가자.
아니, 동무들이 어디로 갔지? 아, 아까 같이 가고 그랬지. 아, 보안들에게 붙잡힌 거 아니겠지?
저희 정도 어디 가세요? 아니, 오밤중에 어디를 그렇게 가나?
아니, 오밤중에 어딜 가든 다시 뭔 상관이요?
아니, 방금 전에 몇 명이 저쪽으로 가는 걸 봐서 어, 내 수상해서 그렇지.
아, 참 귀찮게 하구만. 저쪽에 내 삼촌이 살아서 그러고. 잠깐 갔다 오겠슈.
이거밖에 없나?
아, 아, 또 있지. 아주
가보자. 오늘 일진이 좋구만.
마지막 피날레. 성탄절 아니 성탄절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리는 날이죠. 예수님은 여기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으로 구원하러 오셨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 어디든지 전쟁통에 지쳤던 정부의 독재에 시달리던 주변 사람들이 성탄절을 의미를 잊었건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새로운 희망과 삶을 얻었습니다. 성탄절은 이 사랑과 희망을 나눈 날입니다. 함께 나누고 사랑하며 이 특별한 순간을 즐겨봅시다. 함께 찾아봅시다.
성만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울리네. 소리 높여서 주의 전하세. 모든 만물 기뻐해 산과 들이 노래해. 아름다운 노래가 온 세상에 퍼지네. 산 위에 올라 예수 나신 전하세. 온 세상 구세주 이 땅에 오심은 하늘의 영광 온 땅 위에 평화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선포해.
아이, 동무들이 여기 있었구만. 잘 왔어. 여기가 진정한 교회야. 빨리 같이 찬양하세.
부유 안에 누이신 어린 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. 오늘 나신 구주는 영원하신 왕이라. 세상 모든 나라를 기뻐하라 하여라. 산 위에 올라 예수 나신 전하세. 온 세상 구세주 이 땅에 오심은 하늘의 영광 온 땅 위에 평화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산 위에 올라 예수 나신 전하세. 온 세상 구세주 이 땅에 오심은 하늘의 영광 온 땅 위에 평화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선포해.